백삼십칠 번은요. 언젠가 한 번은 제대로 해야 될 거니까 진짜 하는 게 맞죠. 근데 어 봐봐요 얘들아. 예전이었으면 아 그냥 못 알아들으면 어쩔 수 없지 하고 넘겼지만, 오케이? 이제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성은아, 이거 네 거기에 있지 않았어? 그 니네 과정 포커스인가 지랄인가에?
저 이거 한 번 했었어요. 한 번 했었는데 두 번 만들어요.
아니 그 너 있지 않았니? 없었어? 음.
아니, 진짜 없었는데.
그래서 너 빠지 갈 거야? 언니랑 놀면 돼.
네.
야, 팔월 십오일 날 우리 당일치기로 물놀이를 가요. 우리 지난번 자전거 타고 갔던 데 있지?
네.
우리 겨울에 갔잖아.
네.
이번 여름에 갑니다. 그래서 거기 청평호에서 놀 거니까 수영복 챙겨오세요. 삼각 수영복으로.
네?
아니 아니야. 아니 진짜 진짜 삼각 수영복 입고 올래. 병신들. 그냥
아, 민재 민재 가요?
쌤, 근데 그때처럼 막 샤워 샤워 뭐
자.
민재 가요?
없어가지고
아니야. 샤워실 있어요. 아 그럼요.
샤워실 있는 저번에
아 지난번에는 어쩔 수 없. 아 그거는 우리 거기 개뻘이었잖아.
<laughs> 아니 그때 개차한 물로
거기 말고 병신아. 알겠죠? 팔월 십오일이에요. 음.
무슨 요일이에요?
광복절이야 이 병신아.
아,
저 대가리가 왜 저럴까? 미친 새끼 아니야 저거.
장애인. <laughs>
잠깐만요. 무슨 무슨 요일이에요? 학교 가기 전날, 개학 전날 마지막으로 노는 겁니다. 알겠죠? 하죠. 여기 보면요. 이거를 오에이비씨의 넓이를 몇 등분 한다는 겁니까? 엘엠엔이
육 등.
육 등분 한다는 거죠. 됐나요?
네.
그러니까 봐봐요. 여기에 이렇게 L이 생길 거라고요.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어딘가로 M이 그려질 거예요. 그리고 N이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됐습니까? 됐나요?
네.
A는 여긴데 어디하고 어디 사이에 있냐면 육하고 십 사이에 있답니다. 알겠어요?
네.
그러면 이 정사각형 오에이비씨를 전부 다 엘엠엔에 의해서 몇 등분 된다는 겁니까?
육 등.
육 등분이 된다는 얘기예요. 어디가 육 등분이 되는 거예요?
정사각형.
그 오에이비씨의 넓이를 육 등분하는 여기가 어디가 육 등분이라는 얘기예요? 정확하게? 이 각각들이 전부 다 육 등분이라는 얘기예요.
네.
그림이 좀 별로예요. 얘와 얘와 아 좀 별로죠. 그러려니 해요. 아니면 네가 그려보든가요. 됐죠? 이렇게 육 등분이 된다고요. 차근차근 볼게요. 얘 차근차근 보겠습니다. 얘 봐봐요. 우리는 누굴 찾아야 되냐면 누구와 누구? M과 N의 기울기의 곱이죠.
이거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찾는 겁니다. 자, 자 보시죠. 자, 잘 봐봐요. 이제부터 얘기를 한번 해보죠. 우리 얘, 얘 기울기를 정확하게 찾으면 됩니다. 먼저 볼게요. 전체 넓이는 얼만데요?
팔,
십팔 곱하기 십팔이니까 십팔의 제곱이죠.
네.
맞습니까?
네.
전체 정사각형의 넓이는 십팔의 제곱이에요. 이해했어요?
네.
이건 얼마가 나오죠? 삼백이십사가 나오죠. 이거 어떻게 계산하는 거예요? 이렇게 계산합니까? 사백 마이너스 팔십 플러스 사, 삼백이십사 됐나요?
네.
이거 몇 등분 친다고요? 육 등분 치는 거니까 이걸 굳이 구하지 않아도 되겠죠. 어떻게 하면 돼요? 이거죠. 하나의 넓이가 얼마예요?
오십사.
오십사가 나오는 겁니다. 되었습니까?
네.
자, 볼게요. 여기 길이가 얼마여야 합니까? 이 사각형의 넓이가 얼마여야 해요? 오십사여야 되죠. 맞아요?
네.
높이가 이미 얼마죠?
구.
구죠. 그러면 여기 길이를 P라고 놔볼게요. 요만큼의 길이를. 맞습니까?
네.
그리고 높이가 구죠.
네.
그럼 이렇게, 아니 뭔 소리야. P가 얼마여야 돼요?
십이.
말이 안 되는데요? 아, 말 되네요. 그렇죠? 얼마라고요?
십이.
십이요. 저 길이차가 얼마다? 십이다. 오케이? 그럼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어찌됐든 뭐만 되면 되는 거예요? 십이만 되면 되는 겁니다. 이해하세요?
네.
거기서의 뭐? 엠엔의 최대값과 최소값이에요. 오케이?
네.
자, 보죠. 이쪽을 봤을 때도 이쪽을 봤을 때도 이쪽 삼각형, 아니 사각형이죠, 얘는.
네.
이거에 대한 넓이를 찾아서 쓰긴 써야 되죠. 맞습니까?
네.
이해했나요? 그럼 이쪽의 사각형을 넓이를 구할 땐 이렇게 잘라서 할 거죠. 위에 거 구하고 아래 거 구할 거 아닌가요? 맞아요?
네.
그럼 잘 봐봐요. 이 친구의 넓이는 얼마가 나옵니까? 이분의 일 A 더하기, 아니 구 더하기 곱하기 구 맞죠?
네. 네.
높이 구니까요. 더하기 여기도 이미 높이가 얼마예요? 구니까 요거 관련된 길이를 뭔지는 몰라요, 아직은. 하지만 구 곱하기 뭐뭐뭐 해서 이게 뭐가 나와야 돼요? 오십사가 나와야 되죠. 그럼 얘를 잠깐만 묶어내볼게요. 이분의 일 구죠? 이분의 구예요. 얘 뭐 나와요? A 더하기 네모가 얼마 나온다? 오십사 나와야 되죠.
이 소계가 얼마 나와야 되죠? 십이 나와야 돼요. 여기 얼마죠?
십이 빼기
십이 마이너스 a입니다. 이해하셨나요?
네.
네.
자, 여기 길이가 얼마라고요?
십이 마이너스.
이거라고요. 됐습니까?
네.
지금 우리 뭐 구하려고 하는 거냐면 이 새끼 기울기 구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제 이거 더 이상 P 필요 없죠?
네.
이거 P 얼마인지 알았으니까요. 십이인지 알았잖아요.
네.
맞아?
네.
그럼 여기 길이가 십이 마이너스 a죠?
네.
됐어요?
네.
그럼 여기 y좌표도 십이 마이너스 a겠죠? 여기 y좌표는 얼마겠어요? 이십사 마이너스 a죠.
이십사.
아까 전에 여기 얼마였어요? 저 길이가 십이였잖아요, 여기. 이해했습니까?
네.
아. 네.
됐나요?
네.
오케이. 됐죠, 여기까지?
네.
이제 우리는 저 친구의 L과 M의 모든 값들을 다 뭐로 표현할 수 있어요?
A.
A 관련된 식으로 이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거 말 알아듣겠습니까?
네.
한번 봐보세요. 잘 봐보세요. 이 L이라, N이라는 놈 보이세요?
네.
이거 X로 얼마 증가해요? 구 증가하죠. 나 지금 기울기 찾는 겁니다. 누구의? N에. 이거 지금 기울기 여기 밑변 구죠?
네.
높이 얼마예요?
A 마이너스 사.
여기서 구에서 얘 빼면 되죠.
네.
A 마이너스 삼이죠. 오, 미친 최대생. 어, 이 새끼 공부를 한다고? 자, N의 기울기 얼마라고요?
그거예요.
구분의 A 마이너스 삼이죠. M 기울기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봐요. 야, 여기 봐봐. 여기서 얼마만큼 가요? 똑같이?
구.
고마워.
이렇게 내려가면 여기서 내려가는 겁니다. 내려가는 거니까 음수 나와야 되죠.
네.
누구에서 누굴 빼면 돼요? 구에서 얘 빼면 됩니다. 야, 길이를 찾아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예요? 십오 마이너스 a죠.
네.
이건 길이죠.
네.
근데 얘가 구만큼 갔을 때 이만큼 내려가는 거잖아요. 얼마만큼 내려가는 거라고요? 십오 마이너스 a만큼 내려가는 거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주는 거죠.
A
그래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겁니다. 됐습니까?
네.
모르겠는 거예요. 있어요?
왜 앞에 마이너스 붙여요?
내려가니까요.
어.
자, 이게 지금 기울기 곱이죠. 이거 지금 몇 차 함수 형태예요?
이 차 함수.
이 차 함수 형태가 되죠. 이 이 차 함수 형태를 잘 보세요. 마이너스를 얘한테 줘볼게요. 그럼 앞에 팔십일분의 일 있죠? 뒤에 마이너스 주고, 이게 지금 그래서 a 마이너스 십오 되니까 이거 전개를 한번 해봅시다. a제곱 마이너스 십팔 에이 플러스 사십오입니다.
얘가 이렇게 생겨요.
네.
대칭축 얼마예요?
구.
구입니다. 구 넣었을 때 최소 나오죠?
네.
구에서 멀리 떨어지면 최대 나오겠죠?
네.
얼마 집어넣으면 최소예요? 구 집어넣고 최소, 육 집어넣고 최대. 그 값 두 개 나오는 겁니다. 알아듣겠습니까?
네.
끝이요.